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작명이나 개명을 하는 작명소들 모두가 다 유명하지는 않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찾을 때, 즉 궁금할 때 인터넷 검색으로 자신이 사는 곳이나 인근의 도시에서 찾을 수 있는지 먼저 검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작명이나 개명을 하기 위해서도 핵심 키워드인 작명, 개명 또는 작명소 등을 검색하거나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작명소와 또는 유명한 작명소 등을 우선적으로 포털사이트 검색란에서 검색을 해서 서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인터넷으로 이루어지는 요즘 세상은 작명이나 개명을 함에 있어서 전국 어느 곳에서도 작명 홈페이지 등에서 쉽게 이용이 가능한 세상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작명의 선두주자이고 전국에 널리 알려진 우당작명연구원 작명소에 대하여 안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당작명연구원은 인터넷상으로는 포털사이트 검색창에서 우당작명원 또는 우당작명연구원 등을 검색해서 작명이나 개명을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을 하시거나 또는 거주지역이 서울, 경기, 강원, 충청권에 계시는 분들은 원장에게 직접 전화를 하신 후에 사전 예약을 하신 후 직접 방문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희 우당작명연구원의 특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13가지로 나누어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작명이나 개명 당사자의 사주를 정확히 뽑아서 판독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름의 기본인 음양 배열을 잘 맞춥니다. 세 번째, 한글 발음을 즉 음용오행, 다른 말로는 발음오행이라고 하기도 합니다만 상생의 기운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81 수리 중 모두 수리 사격이라는 게 있습니다만 길격으로 배치를 합니다.
다섯 번째, 사주에 필요한 용신과 희신인 자원오행을 정확히 배열합니다. 이 다섯 번째는 이름에서 가장 중요하기도 하며 역학 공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정확히 맞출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성씨를 포함 이름 한자 모두가 가로로 이렇게 갈라지거나 세로로 갈라지는 한자 형태인 풍명, 폐명을 철저히 배제합니다. 일곱 번째, 성명학에서 사용하면 불리하다는 불용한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 너무 흔한 이름이나 너무 고고한 이름을 짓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 언제 들어도 자랑스러운 이름으로 세련된 작명을 합니다. 열 번째, 작명이나 개명 추천서를 A4 용지로 7매 정도를 메일로 한글 파일 첨부해서 신청 후 48시간 내에 보내드립니다. 메일을 받기가 불가능하신 분들에게는 카톡으로 서류를 촬영하여 송부해 드리기도 합니다. 11번째, 작명이나 개명 신청 방법은 우당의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을 하시거나 신청 내용을 우당인 저 원장에게 직접 전화하여 유선으로 신청 내용을 불러주시기도 합니다. 12번째, 세간에 널리 알려진 <clears throat> 저 우당의 고가의 특별 작명이 나오면 기본 작명료 외에 추가적인 비용을 받지 않고 그냥 드립니다. 13번째, 예약 방문은 표시된 전화번호로 사전에 꼭 전화를 주셔야 합니다. 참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당작명원은 네이버에서 전속 카페인 우당작명원 대형 작명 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당작명원은 원장이 직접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밴드, 카카오 스토리, 네이버 TV, 유튜브 등을 직접 운영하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우당작명원의 홈페이지에 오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우당작명, 우당작명원, 우당작명연구원 등으로 검색을 하시면 누구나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료로 이름풀이를 원하시거나 무료로 제왕절개 출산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우당카페 또는 우당작명원 카페 등으로 검색하시면 우당의 전속 카페인 우당작명원 카페에 오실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사항은 저희 우당 작명소와 시중에 유사 홈페이지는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무료 이름풀이나 무료 출산태기를 하겠다고 저희 카페를 따라하는 검증이 덜 된 카페 등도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작명원은 누구나 믿고 찾는 작명소이며 작명업계의 선두주자임을 감히 말씀드립니다. 신의를 바탕으로 이름을 짓고자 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성의를 다하여 보답해 드립니다. 많은 이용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작명과 개명, 아호, 예명, 사주상담, 궁합상담, 돈 버는 상호 작명, 각종 태기를 신청하실 수 있으며, 특히 제왕절개 출산태기는 전국에 계시는 사모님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앞에 사항 모든 거 신청하기 전에 이해하시기 어려운 사항이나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 우당에 직접 전화 주시면 가급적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